쓰고 싶어도 내가 물감을 쓰면 망치더라고.
겁나지.
이거 뭘로 한 거야?
이거 색연필.
수성색연필.
어, 색연필로 한 거야?
색연필로 하고 물붓으로 칠했어요.
어, 아, 그랬구나. 아, 그렇게 하니까 또 틀리네.
응.
이렇게 하면서 이제 색연필 물감 조금 더.
근데 내가 이런 걸 못하지 왜?
아이, 당연하지.
안 해봤으니까 못했죠.
선생님하고 똑같냐?
응?
응? 선생님하고 똑같아?
아니, 안 해봐서 그래.
응, 선생님하고 똑같이는 못해도 흉내는 내야 될 거 아니야.
안 해봐서. 그러니까 자꾸 해보셔야 되는데 이게 나 망칠까봐 계속 그러면 계속 그 자리예요.
그렇지. 음, 음.
망치더라도 해봐야지.
자기도 여기 술 잘했네. 내 거 뭐 술 어떻게 하냐고 그러더니.
아, 이거 백합은 언니 쉬워. 일곱 개밖에 안 돼. 백합 술은.
저건, 이건 많잖아, 요거.
응?
이건 많잖아.
아니야, 언니. 일곱 개, 다, 대부분 일곱 개야.
항상 일곱 개야?
근데 이거 한 개 빠졌네.
아니에요. 빠지긴 뭘 빠져요. 뒤에 숨어 있어.
숨어 있나?
어, 그럼 숨어 있지.
<laughs> 근데 보이는 대로 그렸는데 하나는 숨어 있나 봐, 진짜.
그쵸, 예. 그렇게 다 숨어 있어. 안 보여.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냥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응.
이건 흰 백합이잖아. 그지?
네네.
원래 백합이 이렇게 여러 가지야, 색깔이?
여러 가지.
엄청 많아요.
그래?
나리꽃 종류는
무척 많어. 아주 색깔이 무척 다양해.
어,
둘, 넷, 여섯, 여덟 개?
색연필은 물감처럼 이렇게 진하지가 않아.
그 물을 또
선명하진 않아요.
응, 응.
칠하니까.
흐리멍텅해.
멍텅.
멍텅.
흰 게 제일 예쁘다, 색깔이.
그러니까 흰색이 가운데로 왔어야 되는데 가장자리에 있으니까
역 가운데 왔어. 좀 아쉽지.
음,
빛이 안 나.
음.
언니는 수학 생각나느라고 못하셨구만.
오늘 처음으로 이제 선생님 칠하는 거 봤어. 색칠이 어려워서.
근데 이 색연필도 보면 이렇게 색연필에다 물을 살짝 묻혀서도 그리더라고.
어차피 녹으니까.
예.
응.
모르겠어. 이게 색연필인지 뭔지 모르겠어.
그쵸.
그렇죠.
네.
물붓으로 했으니까 수성이라.
그것도 색깔도 잘 냈다.
색깔 이뻐요. 아주 잘하셨어. 잘하셨어요. 여기도 연결 잘 시켜줘야 돼. 약간 어색해.
왜 어색하지?
어, 어.
진짜네. <laughs> 지금 보였어.
<laughs>
<laughs>
음,
꺾어졌다가 이어졌네. 아,
몰라, 사람들은. 우리만 알아.
이건 또 누구 거야 또? 어머 세상에. 어머 웬일이야. 어디서 거니까?
음.
웬일이야. 자기 꽃보다는 크다 그래도. <laughs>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자기 꽃보다는
자기는 자기 꽃은 그냥 뭐 100송이, 200송이씩 그려오고 나는 겨우
언니는 또 어떻게 그렸어 이걸? 아, 이게 제일 낫다.
노란색 좋아해.
한 송이씩 그렸구만.
그래도 다 채웠네. 이것도 괜찮다. 이렇게. 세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 언니. 괜찮죠? 요거.
이거 뒤로 제껴진 거.
그거랑 이거랑 나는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응.
노란 거 좋아해.
그거랑 저거.
노란 거, 노란 거지.
난 노란색.
노란색을 좋아하는구나.
응, 노란색.
음,
노란색은 질투야.
그러니까 애들이 학교 다닐 때 내가 그때부터 좋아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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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렸을 때 그러니까 너는 질투가 많은가 보다고 맨날.
음.
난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난 분홍색 좋아해.
나는 다 좋아하는데. 핑크걸.
핑크.
와,
우리 손녀딸 닮았어. <laughs> 걔도 맨 핑크.
저기 언니도 핑크걸이잖아.
우리 딸이 핑크.
경수, 경옥이 언니.
대학교 다닐 때 코트도 핑크색 입었어.
짝이 있긴 있어요. 짝이 있긴 있는데 언니 또 성격에 짝을 찾아야 돼요?
예쁘다.
예?
잘라서 찾아볼 수가 없어.
아이고, 죽겠네.
며칠 전에는
세상에. 그러니까 이렇게
언니 이거 보타니로도 한 거죠?
할아버지,
엉켜 있어서, 엉켜 있기 때문에.
보타니로.
아니야.
생물색.
펜으로 하고 색연필로 했어.
응, 응, 맞아.
할아버지가 이제 학교에 가서 데리고 왔는데 우리 손녀딸을
이거 진짜.
이렇게
나랑 똑같은 사람이
얘하고 얘하고 짝이지?
지네끼리 돌아가서 엉겨있기 때문에.
가더래. 응? 아파트로 올라가더래.
얘하고 얘하고
아니요,
딴 아파트로.
짝이야?
발목이 틀려.
그러니까 얘가 할머니인 줄 알고 막 쫓아갔대.
아, 틀리구나.
응.
똑같더래.
응.
이렇게 치면은 그냥 얘랑 얘랑
그래서 앞에 가서 이렇게 보니까,
그 언니 아니야?
같은데.
응?
그 언니 아니야?
그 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다, 여기가 네 개지?
어, 틀려. 나 끈 보고 찾는 거야.
그렇게 똑같아?
끈이 막 묶여 있어요.
예. 아, 나 헷갈려서 그랬어.
아니, 이 끈 말이야.
아,
이거 보면 똑같아.
이제 겨우, 근데 한 사람 안, 한 분으로 안 보면은 또 몰라.
그치, 매운 거.
같이 있으면.
응, 응, 같이 있어야 돼.
아니, 근데 뭐 그걸 찾아야 돼?
아니, 관찰력을 키우기 위해서.
와, 이거 언니는 또 이거 어떻게 했대?
관찰력을 키우기 위해서.
관찰력.
내가 처음에 백합을 그렸어.
음,
저기다.
전시회 할 때.
음,
백합을 많이 그렸지.
음,
그러다 보니까 백합이 좀 익숙해지더라고.
어, 저 좀 사진 찍어갖고 그려봐야 되겠다.
음.
저쪽 거하고 이거.
쫓아하지 마.
내 생각에
아니, 백합, 백합.
다른 거 그려, 다른 거.
아유, 웃긴다.
얘랑 얘랑이고,
많이 그리는 게 아니라 이거하고 저거하고.
얘랑 얘랑이고, 얘랑
노란 거?
예, 저 세 번째 거랑 이거랑.
얘랑이고.
그러면 아주 크게 그려. A4에다가 여러 송이, 얘를 여러 송이 그려.
아, 크게. 응. 아, 한눈에 그리지 말고? 아이고.
여러 송이.
왜 이렇게 자잘하게 그냥 이만큼 그리지?
아, 맞다, 맞다, 맞다. A4에는
응.
근데 얘네가 지금 거의 짝이 없긴 해.
이거를 한 몇 송이야? 5송이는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얘 큰 거, 작은 거, 몽우리 뭐 이렇게 해서.
발 사이즈들이 또 틀리니까. 틀린 거 보면, 네, 짝이 안
작은 제대로 안 맞춰놓은
다음 주에 기대.
맞춰져 있어.
기대하시라, 기대하시라.
짝이 여기 다 안 있다.
이거 찍어가면 안 돼. 내가 진품을 줄게.
저작권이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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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창작해서 해, 또.
이렇게 해서 하면 되지.
응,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내 맘에 드는 색깔 해도 돼.
창작해서 해.
나는 창작이 안 돼. 머리가 빠가야로.
왜 언데? 아이고 언니는 <laughs> 제일 잘하면서 못한대.
빠가야로. <laughs> 정말이야.
정말 개성 있게 잘하시면서 왜
응,
정말 창작이 안 되는
그래요?
제일 잘해 언니가.
거야. 아유, 난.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보면은 희한해 되니까.
음.
잘하는 사람들 보면.
정숙 씨 이거 보셨어?
아유,
뭐?
이거? 저 올린 거.
아니야. 그 사진을 보고 그렇게 그렸다고.
사진 보내. 아, 이거 위에 거 올린 거.
먼저.
응, 응. 어, 그러니까 이거 괜찮네.
음.
진짜 이런 것도 참 잘 그렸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그려?
그러니까.
아이고 잘 선생님 따라가려면 아직도 맨발 벗고.
아,